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잘 모를 거야. 자, 가겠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점점 여러분들 그 얼굴 있는 것 같아요. 좋아요. 이제 마지막 곡이니까 진짜로 같이 뛰면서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, let's go. 아, 아, 빨리 내 멤버들이랑 같이 공연하고 싶은데 갑자기 이게 도파민이 막 올라오네요. 디제잉? 지금? 아, 아, 앞으로 해달라고? 알겠습니다. 제가 앞으로 디제잉도 한번 어, 기회가 된다면 아, 앉아서, 아, 잠깐 앉아봐.